친구들 안녕하세요. 역사는 즐겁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렇죠. 지금 요즘 정말 이 머리로 배우고 가슴으로 느끼는 그러한 역사들을 우리 배우고 있습니다. 자, 친구들, 어, 우리 지금 이제 학습 활동을 먼저 풀어보겠는데요. 선생님, 그쵸? 이번 단원과 저번 단원은 선생님이 스토리도 집 다 읽어보고 그리고 이 학습 활동도 다 풀어보고 있어요. 자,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어, 조금 어, 생소한 그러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직접 많이 써보고 읽어보라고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은 우리 민족 전체의 기쁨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당시 광복을 싫어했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사람들이었을지 생각해보고 써보세요 라고 했네요. 음, 선생님은 누가 광복을 제일 싫어했을까 생각하면 아무래도 일본 우리를 음, 우리를 식민인이라고 생각했었던 어, 일본 군인들, 그쵸? 혹은 이제 조선에서도 조선, 이제 일본의 조선 식민지 통치에 앞장섰던 친일 지식인들, 뭐, 그러니까는 친일파들이 있겠죠? 친일파 중에서도 친일 지식인들, 또 혹은 어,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탄압하던 친일 군인들, 그죠? 다 친일 들어가요. <laughs> 친일 군인들, 또는 일본 경찰의, 경찰의 앞잡이가 되어 독립운동가를 고문하던 친일 경찰들. 그렇죠. 음, 또는 일제강점기에 높은 자리에 있었던 뭐 그러한 친일파, 여러 친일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러한 사람들이 어, 광복을 되게 음, 싫어했을 것 같네요. 잘, 자, 한 번 더. 보이나요? 네. 예, 친일 지식인들, 친일 군인들, 친일 경찰들, 즉 친일파들이 광복을 싫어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 다음 인물 카드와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게 연결하시오 되어 있네요. 일 번 그림은요, 어, 세 분. 그렇죠? 우리가 광복이나 이제 독립을 이제 하면서 앞뒤 전후로 중요한 인물, 그쵸? 이 핵심적인 인물 세 분을 배웠어요. 많은 분들이 있겠지만 이 사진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우리 제일 잘 알 것 같은, 그쵸? 누굴까요? 김구 선생님, 그쵸? 쭈쭈쭈쭈쭈쭈, 짠! 김구, 호는 백범, 독립운동가, 임정수석, 그쵸? 임시, 임정은 임시정부죠. 임정은 임시정부. 예, 임시정부의 이제 대표인 주석을 맡고 있었습니다. 자, 또 어떤 분 아실 것 같아요?
어떤 분? 앞에 분? 네, 앞에 분은 여운형이 되겠죠. 여운형 쭉 가겠습니다. 이름 여운형, 호는 몽양, 독립운동가, 정치가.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 나머, 나, 다른 분? 그렇죠. 이승만이 되겠습니다. 이승만. 호는 우남, 독립운동가, 초대 대통령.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초대 일 대 대통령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누구부터 해볼까요? 김구, 김구의 업적으로 볼까요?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오, 여기 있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끔, 그쵸? 여기 임시정부, 어디 갔나? 그쵸, 여기. 임시정부, 임정의 주석, 그렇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이끔. 쭉 오겠습니다. 한국 애국, 애국단을 결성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독립운동을 주도했었던 사람이겠습니다. 그리고 도, 통일정부 수립에 헌신합니다. 그렇죠? 통일정부 수립. 그렇죠? 한쪽 정부가 아니라 통일된 정부를 수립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운형을 보겠습니다. 여운형. 조선중앙일보 사장, 광복 후 요거 중요하죠. 조선건국준비위원회 결성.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승만 나머지 하나로 쭉 올라가면 미국 국제정치학 박사이며 외교를 통한 독립운동을 했었고 오십 총선거로 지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그쵸? 일 대 초기 대통령이 되죠. 이승만 쭉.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은 여운형, 이분은 이승만, 이분은 김구 선생을 우리 사진으로도 좀 얼굴을 익혀두자고요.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지도는 광복전에 어, 어느 강대국이 작성한 지도입니다. 네, 물음에 답하십시오. 지도가 보니까 대한민국 찾겠어요? 우리나라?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우리나라 한반도가 보이고요. 여기 일본이 보이고, 여기가 이제 중국, 여기가 러시아. 그쵸? 네. 자, 그러면 이 빨간색 부분으로 된 부분은요. 네. 소련의 영향력이 있는 나라들을 뜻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한반도에서는 북한이 여기 지금 속해 있죠? 이 빨간 선에. 그렇죠? 그래서 이 빨간색 부분이 관련 깊은 나라는 소련의 영향을 받고 있는, 네. 소련의 영향을 받고 있는 나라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일본과 지금 남한이 되겠죠. 남한, 한반도의 남한은 바로 미국의 네, 영향을 받고 있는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선의 경계가 되는 위도는, 그쵸? 여기 위도는 몇 도일까요? 북위 삼십칠 도라고 되어 있죠. 네, 지구에서, 우리나라 여기 지구에서 네, 북위 삼십칠 도 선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십칠 도 위, 어, 위선의 경계가 되는 위도는 어디인가 해서, 그쵸? 위도는 여기 삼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도. 네.
되겠죠? 네. 아, 왜 북위라고 했냐고요? 이 위도인데, 위도, 위도는 요렇게, 요렇게 이제 지구가 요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위도로 표시를 해줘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지도가 있으면 여기 한 중심이라고 치면 우리는 어떻게? 이, 그쵸. 한반도는 여기 북쪽으로 좀 위에 올라가 있죠? 예. 중심이라고 쳐주면 북쪽으로 위에 올라가 있어서 그래서 북위, 그쵸? 삼십칠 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도 선에 이렇게 삼십칠 도 선에 있는 것이 여기 북한과 남한을 이렇게 나누어 주는 경계선이 되었죠. 이 두 선의 경계가. 그런데 이게 지금 육이오 삼팔선이랑은 또 달라요. 우리 친구들. 그렇죠? 이 삼십칠 도 선이, 아, 삼십칠 도라고 그랬네요. <laughs> 지금. 어, 죄송해요. 삼십팔 도 선이에요. 삼십팔 도 선. 그렇죠? 삼십이, 삼십팔 도 이 선이 그 우리 나중에 그 이제 삼팔선에 의해서 이렇게 북쪽과 남쪽이 이렇게 나누어지잖아요. 그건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그 삼십팔 도 선이랑은 좀 다른 거예요. 이거는 지구 이렇게 모양으로 봤을 때 이거, 이고 이렇게 삼십팔 도 선을 그은 거고, 그리고 그 이제 삼팔선은 그 우리 휴전선이라 그러죠. 그 휴전선은 우리 남쪽과 북쪽 땅을 봤을 때 거기에서 이렇게 반. 그래서 이 북위 삼십팔 도 선은 요렇게 그어지지만 그 삼십팔 선은 요렇게 남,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져요. 네. 예. 조금 요런 식으로. 예. 이렇게 식으로 그어진답니다. 예, 반을 나눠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삼십팔 도 선까지 해봤고요. 사 번. 다음 대한민국 정부 수립 선포식을 담은 사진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당시 걸린 현수막을 적힌 위 글자를 쓰시오. 여기 지금 여기 현수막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여기 첫 글자 이거 한자 보이나요? 네, 여기 나머지는 이렇게 좀 접혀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건 잘 보여요. 그죠? 대, 그쵸? 대한민국 임, 아, 임시래요. 정부, 그쵸? 대한민국 정부 수립 국민 축하식인 거예요. 그쵸? 예. 근데 이 건물이 뭐였죠? 이 건물이 일제강점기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어요? 그렇죠. 조선인들을 관리 감독하는 조선 총독부 건물이었죠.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말을 쓰시오. 정부 수립 이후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정치 권력을 넘겨받았나요? 그렇죠. 미군정. 미군정. 미군정은 미, 미국의 군사 정권이에요. 미군정. 네, 그래서 미군정으로부터 걸, 정치 권력을 넘겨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네, 보이시죠? 자, 도전 한국사 검정 능력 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어, 이 얼굴 사진 누굴까요? 네, 여운형 선생님이시죠? 선정 이유는 독립운동에 힘썼으며 광복 이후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주요 활동 중요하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참여하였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참여하였습니다. 조선중앙제, 중앙일보 사장을 지냈고요. 자, 그럼 이, 여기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여운형, 여운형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찾으면 돼요. 청산리 대첩을 이끌었다. 어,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쵸? 김좌진 장군. 우리 친구들도 옆에다가 써주세요. 김좌진 장군. 한국 애국단을 조직할 때 누구세요? 네, 김구 선생님이시죠. 음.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였다. 그쵸? 안중근 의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조직하였다. 어, 네, 그러네요. 정답이네요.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그쵸? 요거, 위를 조직하였습니다. 그쵸? 아, 무엇보다, 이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여운형 선생님. 자, 이 번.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대답으로 옳지 않은 것을 우리 친구들 문제 제대로 읽어주셔야 해요. 조사 하나하나도 놓치지 말고 문제를 정확하게 읽는 습관을 길러주어야 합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백 번 김구의 활동을 대해 말해볼까요? 가 친구, 한인애국단을 조직했어요. 그렇죠. 한인애국단을 조직해서 이런 안중근이나 윤봉길, 이봉창 같은 사람들이 바로 한인애국단의 출신들이죠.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을 지내셨어요. 그렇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 그렇죠. 대표를 맡았었죠. 남북연석회의에 참석하였어요. 음, 그렇죠. 그, 어, 김구는 이제, 어, 우리 이제 남북 연석회의 이 그 뭐지? 우리 통일된 조국이길 바랬죠. 그래서 남북 연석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일구 혁명 이후 대통령이 되었어요. 어, 김구는 대통령이 된 적은 없고요. 그리고 사일구 혁명 이후 대통령이 되지도 않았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자, 사일구 그럼 이후 혁명 이후 대통령이 된 사람은 누굴까요? 그냥 우리 친구들 참고로 알아두세, 알아두세요. 윤 한번 적어주세요. 윤보선입니다. 네. 뒤에 가서 음, 배울 건데요. 윤보선이라고 사일구 혁명 이후 대통령이 된 사람은 윤보선이라고 우리 친구들 알아두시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윤보선. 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가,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개최된 가에서는 조선임시민주정부 수립과 미소공동위원회 설치, 신탁통치 문제 등을 협의하였습니다. 어, 신탁통치 문제 협의하였대요. 어디일까요? 그렇죠. 어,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어디에서 개최된? 모스크바에서 개최된 미국, 소련, 영국 이 세 나라가 어, 같이 모스크바에서 개최된 회의에서 이제 회의에 대한 이 소개죠. 여기선 바로 우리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여기서 바로 신탁통치 문제 등을 협의했었죠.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자, 그럼 포츠담 회담은요. 미국, 영국, 소련의 지도자가 모여 포츠담 회담. 미국, 영국, 소련의 지도자가 모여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세계 질서를 이제 논의한 것이고요. 이제 카이로 회담에서, 그쵸? 카이로 회담에서 연합국의 지도자들이 일제가 지-, 전쟁에서 패배하면 우리나라를 독립시켜 주겠다고 이제 최초로 약속한 것이 바로 이 카이로 회담입니다. 네. 그 다음에 파리 강화 회의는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 질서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이제 개최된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시-, 우리나라의 신탁통치 문제 등을 협의했던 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우리 이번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그렇죠? 여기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몇 년도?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그렇죠. 그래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결정을 절대적으로 지지한대요. 그러면 천구백사십오 년, 그렇죠? 십이월 이후가 되겠어요. 그죠? 한마음으로 똘똘 뭉쳐 신탁통치를 반대한다. 그렇죠. 이 회의에서 신탁통치 등을 얘기했었죠. 그래서 결사 반대, 결사 지지, 뭐 절대 지지 뭐 이러한 것들이 있네요. 그럼 언제일까요? 삼일운동 일어난 후, 육십만세 운동 일어난 후, 그렇죠. 일단 팔일오 광복까지는 와야 돼요. 그렇죠. 팔일오 광복 이후에 지금 일어난 일들이니까요. 그래서 언제? 그렇죠. 사일구 혁명 전이죠. 사일구 혁명 우리 지금 다음 시대에 이제 우리 남한의 정부에서 정부 남한의 이제 문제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 전에 다가 되겠죠. 팔일오 광복 후. 팔일오 광복이 천구백사십오 년. 그렇죠? 이게 천구백육십 년이니까 이 전에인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그렇죠. 그래서 다가 되겠습니다. 네.
오 번. 다음 가상 뉴스의 회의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어? 또 나왔네. 뭘까요? 모스크바, 그쵸? 미국, 영국, 소련의 외무장관이 뭐죠? 모스크바 삼 국, 그쵸? 하나, 둘, 셋, 세 나라, 삼 국 외무장관, 외상회의, 그죠? 적어주세요. 친구들 또 읽는 거하고 써보는 거랑 다르니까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 그쵸? 자, 이 내용으로 적절한 것이에요. 뭘까요? 우리 이거 하면 이제 딱 생각나는 거. 신탁통치, 민주, 임시민주정부 수립, 신탁통치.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유엔군 파견을 결정하였다. 이것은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육이오 전쟁에서 이제 유엔군 파견을 결정된 거고요. 정전협정 체결을 하였다. 이제 육이오 전쟁 하면서 어, 이때가 언제더라? 어, 이제 교전 중에 있는 쌍방이 일시적으로 이제 전투할 것을 중단하기로 합의하여 이제 맺은 협정이 바로 이 정전 협정이에요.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이제 우리 어 잠시 암 그 우리 둘 다 음, 이 나라 저 나라 그 싸우는 나라 둘 다 지금 전쟁을 잠깐 중단하면서 합의를 하자고 체결을 하는 게 바로 이 정전 협정입니다. 예. 그래서 음, 예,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북한 총선거 실시를 채택하였다. 그래서 남북한 총선거 실시를 미국에서 이제 하라고 했죠. 그런데 어떻게? 반대했죠. 북쪽에서 소련군과 함께 소련이 반대를 하면서 어, 유엔으로 그 문제가 넘어가면서 유엔에서 그러면 남쪽만이라도 총선거를 실시하여라 라고 하였었죠. 그래서 요것도 아니게 아니고요. 자, 그럼 육 번 보겠습니다. 다음 회의가 있었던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장소, 덕수궁 석조전, 내용. 와, 이거 되게 중요한가 봐. 계속 나와요. 그죠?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에서 합의한 내용을 미국과 소련이 논의하였어요. 그쵸? 네. 이제 이것이 바로 우리는 이 미국과 소련이 논의한 것을 제일 차 회의, 제이 차 회의 두 번의 회의에 걸쳐서 나누어지는데 이 회의를 미국과 소련이죠. 미국과 소련. 그래서 미소 공동위원회, 공동 적어주세요. 위원회, 미소 공동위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차 회의, 이 미소 공동위원회에서 일 차 회의 때 일 차 회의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일어나고요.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일어나고 제이 차 미소 공동회의는 천구백 언제? 어, 일 년 후인 천구백사십칠 년에 네, 오월에 열렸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이전에 일 년 전에 바로 미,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일어나요. 그쵸? 십이월. 음, 여기 위에 나왔죠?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열렸고 이 합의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과 소련이 공동위원회를 결성해서 제일 차 회의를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에, 제이 차 회의를 천구백사십칠 년 오월에 네, 이제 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뭘까요? 일단 천구백사십오 년 후여야 되고 천구백사십칠 년이니까 천구백육십 년 전인 팔일오 광복 이후에 일어난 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연표를요, 어, 모르겠다고 하면 흐름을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팔일오 광복 이후에, 그렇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어, 팔일오 광복 이후에 우리 천구백사십오 년 같은 해에 미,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열렸고 그 다음 해에 미소공동위원회가 생겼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가, 흐름을 알고 있어줘도 좋아요. 근데 중요한 연표는 기억해 주세요. <laughs> 우리 이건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팔일오, 그쵸? 팔월 십오일 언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광복했다는 거, 천구백사십오 년이라는 거는 좀 기억해 줍시다. 자, 연표의 가에 들어갈 사진으로 적절한 것은 연표의 가에 들어갈, 또 나왔어요. 팔월 십오일 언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그리고 가, 그다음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 우리 대한민국 정부 수립하기 전에 선거 했었던 거 기억나요? 그렇죠. 그게 바로 오월 십일 오십 총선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국회의원들을 뽑고 그 국회의원들이 법, 헌법을 정하, 공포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하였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 새마을 운동은 우리 뒤에 단원에서 배울 내용인데요. 어, 이제 그 범국민적인 이제 지역개발 개발 운동으로 이제 좀 그 시골이나 이러한 농촌 사회에서 이제 개발 운동으로 시작된 것이 바로 새마을 운동입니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은 우리 다음 단원에서 배울, 그쵸? 우리 어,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나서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그쵸? 한번 적어줄까요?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그쵸? 한 삼 년 되네요. 삼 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통일이 된 게 아니죠. 그쵸? 지금은 휴전 상태. 그쵸? 현재는 휴전, 잠시 전쟁을 멈춘 휴전 상태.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는 몰라요. 그쵸? 휴전 상태니까.
자, 그래서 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로 회담은, 네, 어, 카이로 회담은 친구들도 적어주세요. 미국, 네, 영국, 중국의 대표, 음, 의 대표가 모여서 천구백사십삼 년에 개최가 되었습니다. 네. 그 이 회담에서 일본을 무조건, 아직 사십삼 년이니까 해방되기 전이죠? 우리가 사십오 년에 해방되니까. 그래서 일본을 무조건 항복시키고 한국을 독립시킬 것을 처음으로 의결한, 처음으로 정한 것이 바로 이 카이로 회담이 되겠습니다. 이 카이로 회담에서 그래서 우리 한국의, 그 대한민국의 독립을 이제 그 얘기를 했잖아요. 약속을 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죠. 포츠담 회담이라고 해서 거기서 한 번 더, 네, 대한민국의 독립을 약속을 받습니다. 자, 팔 번 한번 볼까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한국 스피드 퀴즈니까 빨리 얘기할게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일십 오십 총선거로 구성된 국회에서 제정하여 칠월 십칠일에 공포한 이 법은 무엇일까요? 칠월 십칠일 무슨 법? 제헌헌법. 우리는 그래서 칠월 십칠일을 뭐라고 불러요? 지금? 제헌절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단발령은 머리 자르라고 했던 거, 그죠? 일제 식민지 때, 그죠? 그리고 유신헌법, 유신헌법은 어, 요것도 우리 이제 뒤에 넘어가서 배울 건데요. 어, 박정희 대통령을 이제 자기가 대통령을 계속하기 위해서 이제 국회를 해산하고, 그쵸? 만든 헌법이 바로 유신헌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되게 반대하는 시위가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조선 태형령, 조선 태형령도 우리 전 시간에 배웠죠. 그 이제 일본이 일제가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서 이제 대나무 같은 만든 테, 그쵸? 이렇게 좀 길쭉한 요런 테를 이용해서 이렇게 여기 엉덩이, 다리, 그렇게 여기 팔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런, 그쵸? 이런 걸 묶어서 요걸로 엉덩이, 여기 엉덩이 밑에 여기 허벅지 좀 위에 요쪽 부분에 그 볼기라는 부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길쭉한 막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때리는 형벌이 바로 이 태형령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답은 옳은 것은 사, 칠월 십칠일 공포된 이 법은 제헌헌법, 즉 제헌절, 제헌헌법이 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수고 많았고요. 아, 선생님 또 빨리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됐어요. 그 대신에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호 한번 외쳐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 미션은 선생님 이전에 요약 정리해주는 그 강의에 미션 올려놨었는데 기억나나요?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까요? 뭐였죠?
아, 선생님이 그러면 어, 그, 오늘은 그 단톡방에다가 오늘의 미션을 써드릴 테니까, 네, 우리 친구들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골라서 하면 돼요. 네, 역사는 즐겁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안녕.